이천이십삼 년 시월 육일부터 구일까지 군산 시간여행 마을 권역에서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군산은 개인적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도시이기도 하는데요. 그 이유는 도시 전체가 깔끔하게 정비가 잘 되어 있고 뚜벅이 여행자에게도 최적일 만큼 유명한 관광 명소가 가까울 뿐 아니라 마치 경성시대로 들어간 느낌이 물씬 나는 도시이기 때문입니다. 군산 여행을 다녀와 신선한 충격을 받아서인지 몰라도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습니다. 특히 군산의 음식은 레트로한 감성이 주는 분위기 영향인지 몰라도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시월 여행지 첫 번째 장소로 군산을 강력하게 추천드려봅니다. 시간여행 주 행사장은 군산 시간여행 관광 안내소 주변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이 주변에 레트로한 감성이 가득한 가볼 만한 곳이 정말 많이 있는데요. 이성당 본점, 군산짬뽕 특화거리, 한일옥, 빈해원, 초원사진관, 옛 군산세관 등 걸어서 다니면서 즐길 만한 곳이 가득합니다. 이 중에서 제가 직접 다녀오고 다녀와서도 계속 생각나는 곳들만 모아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볼 곳이 많기에 아침 일찍부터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로 만나볼 곳은 한일옥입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이곳 오픈 시간이 빠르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경성시대로 쏙 들어간 듯한 한일옥의 인테리어 덕분에 들어간 순간 과거로 온 듯한 착각이 든답니다. 게다가 아침으로 먹으면 하루 종일 속이 든든할 소고기 뭇국까지. 우리의 몸과 마음을 과거 시대로 무장하며 시작하기에 안성맞춤인 곳이랍니다. 게다가 맛도 정말 어쩜 이렇게 맛있는지 소고기가 듬뿍 들어있는 뭇국도 맛있지만 직접 구우신 맛김까지 집에 와서도 계속 생각나는 맛이었어요.
이거 김이 옛날 엄마가 그 막 솔 발라가지고 구워준 그런 맛이 나.
이렇게 든든하게 아침을 시작하셨다면 엎어지면 코 닿을 곳에 있는 초원사진관으로 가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만들어진 국민영화 심은하 언니 한석규 오빠의 슬픈 사랑 이야기. 바로 팔월의 크리스마스 세트장이죠. 이때 참 심은하 언니 머리띠가 유행했었는데 다들 기억나시나요? 초원사진관의 오픈 시간은 아홉 시이지만 앞에서 사진을 찍는 것은 오픈 시간 전에도 가능합니다. 사람들이 몰려오기 전에 빨리 후다닥 사진 먼저, 아시죠?
다음으로 가볼 곳은 옛 군산세관입니다. 천구백팔 년에 세워진 무려 백십오 년 전에 건립된 구 군산세관 본관이고요. 현존하는 세관 건물 중 가장 오래된 건축물입니다. 세관 앞에서 건축물 구경하면서 인증사진도 잊지 마시고 꼭 찍어보세요. 다음으로 가볼 곳은 점심으로 추천드리는 빈해원입니다. 이곳은 짬뽕 특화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빈해원은 물짜장이 유명해요. 약간 유산슬 느낌이 나는 그런 맛입니다. 빈해원은 음식 맛도 맛이지만 제가 경성시대 영화 속에서 본 그 시대 그 느낌 진하게 느껴지는 인테리어 속에서 짜장면을 먹고 있노라면 마치 제가 시대 속 인물이 된 듯한 착각이 들어서 정말 타임머신을 탄 게 아닐까 하는 착각이 드는 장소입니다. 시간여행으로 제격인 곳이죠. 그 다음으로 디저트 맛집도 찾아가 볼게요. 바로 군산과자조합입니다. 이곳에서 추천하는 메뉴는 비엔나 커피인데요. 진한 커피에 달콤하고 찐득한 생크림이 얹어진 비엔나에 스콘까지 먹으면 이곳이 과거인지 현재인지 시간을 잊어버리는 맛이랍니다. 대한민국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빵집이라는 군산 이성당. 이곳에서 꼭 드셔야 할 빵은 팥빵 그리고 야채빵입니다. 저는 군산 갈 때마다 한가득 사와서 냉동실에 쟁여놓고 먹을 만큼 정말 좋아합니다. 특유의 옛날 맛이 입속에 들어오는 순간 다른 곳과는 다른 정감 있는 맛이 자꾸만 생각이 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경암동 철길마을까지 돌아보고 오신다면 알찬 시간여행으로 가득한 하루를 보내고 오실 거라 장담합니다. 이번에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이른 가을 풍경 속으로 풍덩 모셔다 드립니다. 시월은 청량하고 파란 하늘, 시원한 가을바람, 그리고 따스한 가을 햇볕까지 바깥 활동을 즐기기에 최적의 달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추위로 쌀쌀해지기 전에 여행을 적극적으로 즐겨야 하는 달이 아닐까 싶습니다.
가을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꽃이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저는 코스모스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가을날을 만끽하기 정말 좋은 황룡강으로 여러분을 안내해 봅니다. 황룡강은 봄, 여름, 가을 모두 가지각색 아름다운 보물 같은 장소라 제가 봄에도 안내해 드렸었는데요. 시월에 장성 황룡강에는요, 황화코스모스, 핑크뮬리, 팜파스 등 가을 향기가 드넓게 펼쳐져 있어 여러분들이 가을을 즐기시기에 그만인 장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나주입니다. 나주 국립박물관 안에는 이렇게 드넓게 펼쳐진 핑크뮬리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작년에 시월 말에 갔을 때는 색이 많이 빠졌더라고요. 시월 초중반에 다녀오시면 예쁘게 구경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나주의 가을하면 또 남평 은행나무길이 빠지면 섭섭한데요. 저는 작년 시월 마지막 주에 다녀왔어요. 시기를 맞추지 못하면 은행나무 잎이 다 떨어지고 없기도 해서 저는 시월 셋째 주부터 사장님 인스타를 들락거리면서 은행나무 상태를 관찰하면서 괜찮다 싶을 때 놓치지 않고 방문한답니다. 이곳은 현재 나주 은행나무길 수목원 카페에서 운영 중이고요. 입구에서부터 쫙 펼쳐진 노란 은행나무길과 가을 분위기가 물씬 나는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여기에 장점은 사장님이 관리하시고 계셔서 쾌적한 환경에서 어디에서든 막 찍어도 인생사진이 가능하다는 점이고요. 야외에 꽤 많이 마련된 테이블에서 가을을 만끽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 여행지는 가을 정취를 깊게 그리고 좀 더 일찍 느낄 수 있는 여행지 강원도 정선 하이원 리조트입니다. 하이원 리조트에는 하늘길 카트 투어, 스카이 일삼사영, 알파인 코스터 등 가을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즐길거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시월에는 하늘길 트레킹 페스티벌이 열리니 홈페이지를 참고하셔서 다녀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하늘길 카트 투어와 스카이 일삼사영을 체험하고 왔는데요. 하늘길 카트 투어는요, 골프 카트를 타고 리조트를 정해진 코스대로 한 시간 정도 투어를 할 수 있습니다. 정선의 대자연 속에서 카트를 타다 보면 우아 소리가 절로 나더라고요. 멈춰서 사진을 안 찍을 수 없는 그런 풍경입니다. 카트를 타고 정상으로 올라가면 여기가 한국인지 스위스인지 헷갈릴 정도로 아름답고 눈이 시원해지는 풍경에 힐링이 절로 되더라고요. 스카이 일삼사영 마운틴 곤돌라는 명칭 그대로 하이원 리조트의 가장 높은 천삼백사십 미터에 위치한 하이원 탑으로 올라가는 곤돌라입니다.
높은 곳에 올라 시원한 가을 공기를 마시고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정선의 모습도 구경하고 내려오시길 바래요. 하이원리조트 안에는 우남정이라는 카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고즈넉한 가을 정취를 느끼며 차 한잔하고 오시는 것도 추천드려봅니다. 저희는 하이원 그랜드 호텔 슈페리어 코너룸에서 숙박을 했고요. 창밖으로 펼쳐진 숲view를 가진 몇 개 안 되는 객실이라서 하이원리조트 홈페이지와 어플, 전화로 예약이 가능하니 꼭 예약을 하신 뒤 숙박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안내해 드릴 곳은 고창 상하농원입니다. 시월에 고창에 또 등장한 이유, 바로 할로윈 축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시월에 상하농원을 방문하신다면 할로윈 분위기에 맞추어 꾸며놓은 농원의 모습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딱 이 시기에만 구경하실 수 있는 모습이기에 놓치지 마시고 다녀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일부러 이 시기에 맞추어 글램핑장까지 이용했었는데요. 상하농원의 할로윈을 즐기고 난 다음 가을밤의 쌀쌀한 기분을 느끼며 즐겼던 숯불구이. 가족들과 함께 오신다면 미리 글램핑장까지 예약하고 아침에는 농원의 유기농 가득한 조식까지 즐기고 오신다면 어떨까요? 계절 중 가장 짧은 아름다운 가을. 특히 저에게 시월은 하루도 집에 있고 싶지 않은 달인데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아름다운 가을날 만끽하실 수 있는 시월이 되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ainy days don't seem so wet.